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가지고 좀 은혜를 나눴으면 합니다. 그래서 11장 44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그 절에 전에 있는 말씀들은 이 말씀으로 인해서 아마 그 상황을 아실 겁니다. 요한복음 11장 44절, 제목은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여기 죽은 자가 누군지 아시죠? 지금 무덤에서 나온 죽은 자 나사로입니다. 이 나사로가 예수께서 큰 소리로 나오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니까 그냥 어떻게 뭐 강시가 통통통 튀듯이 나오듯이 했던지 어떻게 했든지 나왔는데, 먼저 예수님이 그 돌을 치우라고 얘기하세요. 무덤의 돌을 치우라고 제자들한테 얘기하시고, 그러니까 돌을 치운 다음에 나오라 하니까 그 배 동인 채로 나왔다고 그랬습니다. 사람 보고 나가서 그 시신을 들고 나와라 이렇게 하지도 않으셨고 죽은 자에게 명령하셨어요. 죽은 자에게. 어떻게 이렇게 죽은 자에게 명령을 하시니까 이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사건이죠. 예, 죽은 자에 대해서 명령하시니까 그 나사로가 그대로 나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영적인 그 원칙들이 우리한테 좀 있는데, 사실은 나사로는 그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에 실제로 있었던 사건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을 그 미리 증거한 사건이었습니다. 그 예수님이 예언하신 사건을 실제 모델로 만들어 놓으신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나사로가 나온 것은 다른 게 아니고 예수님이 그렇게 부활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이것이 중요한 사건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나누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게 영적으로 본다면 어떻게 보면은 배 동인 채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우리한테 있다는 거예요. 그 죽음의 무덤에서 나오라 하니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사건으로, 그 보혈의 그 은혜로, 공로로 우리가 죄인이었고 영영이 죽을 수밖에 없던 사람들이 생명의 자리로 우리는 올라와 이렇게 옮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자리에 지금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 굴 안하고 굴 밖에 잠깐의 사이지만은 거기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자리입니다. 안은 죽음의 자리고 바깥에는 생명의 자리고, 근데 이 죽었던 자리에 있던 나사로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어떻게 죽은 자가 음성을 듣고 일어나는지 참 그것도 기적이죠. 그 죽은 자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기만 하면 산다는 그 말씀이에요. 지금도 죽어가는 영혼들이 예수님의 이름만 들으면 산다는 얘기인데, 이 죽었던 나사로가 배 동인 채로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로 지금 굴 밖으로 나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이 또 하나가 있는데, 그를 풀어 놓아서 다니게 하라고 말씀하세요. 풀어 놓아서 다니게 하라. 그러니까 두 번째 명령을 하는 겁니다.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지금 뭐 한국에는 이석기 문제로 뭐 RO, 뭐 Revolutionary 조직이니 organization이니 뭐 이렇게 막 지금 한참 시끄럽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인위적인 혁명을 일으키는 조직이 아니고 이거는 GO입니다. GO. Go, GO, God's Organization. 하나님의 organization이에요. Go라고 하잖아요. 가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뭐라 하냐면 풀어 놓아서 다니게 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 죽은 나사로가 해야 될 일은 가서 뭐를 했냐면 다녀야 됐어요. 다녀야 됐어요. 그래야 이 나사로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을 보여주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엄청난 한류 아이돌이 되었어요. 이 소식이 사방에 퍼지면서 나사로가 가는 곳마다. 근데 그 다음 장 다음 장에 보면요, 뭐라 그러냐면 나사로가 가는 곳에 예수를 많이 믿으니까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는 음모와 함께 나사로도 거기에 리스트를 넣습니다. 그 14장인가 나와요. 그 나사로도 죽이라고 분명히 나옵니다. 그만큼 나사로가 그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다니면서. 그러니까 죽었던 자가 해야 될 일은 풀려서 놓아서 다니게 되는, 다녀야만 되는 그것입니다. 예수님의 증인으로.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다른 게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를 죽음에서 사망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놓으신 다음에는 우리의 묶였던 것들을 풀어놓으시면서 세계를 향해 열방을 향해 나가서 전하라고, 다니라고, 그래서 예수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메시지입니다.
이 나사로의 사건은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신 기적만 거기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더 선교적 대명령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는 그를 다니게 하라고 그랬어요. 온 천하에 다니라고. 그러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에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온 땅 끝까지 가서 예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맥락하고 똑같은 말씀이고, 예, 이것이 마태복음 28장 19절의 말씀하고도 똑같습니다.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내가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선교적 명령이 나사로의 모형에서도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의 삶은 그겁니다. 우리가 다 죽었던 사람들이었고 우리가 그랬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제는 나가서 전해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베드로가 받았던 은혜예요. 생명의 자리로 넘어가면서 이제는 증인이 되는 삶이었다는 거죠. 예. 그런데 문제는 이 배를, 동인 배를 스스로 풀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옆 사람에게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옆 사람들에게 풀어주라고 그랬습니다. 풀어주어서 놓아서 다니게 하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거는, 우리는 사실은 나사로는 자기가 묶였던 배도 풀 수 없었고 문 밖에 있던 돌도 밀어서 움직일 수 없었고, 그런데 주위의 사람들이 움직여서 이 나사로가 자유인이 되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게 전도하는 과정입니다. 이게 우리가 나가서 증인이 되는 거지만 동시에 묶인 사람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풀어주고 예수님의 명령에 의해서 풀어주고 그들의 막혔던 돌들을 열어주고 그래서 이들이 생명의 자리로 나오게 해주는 것. 이것이 중요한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해야 될 것은 사실은 이 자리에 우리가 있지만, 이 작은 지역에 우리가 몸을 담고 살지만 우리의 영적인 것들과 우리의 선교적인 사명들은 다녀야 되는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목적은 풀려서 놓여서 다녀야 되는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다 나사로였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가 날 때부터 뭐 예수님 아주 뭐 어머니의 모태에서부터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나온 사람 없죠. 다 나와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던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전히 마귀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진 사람들을 다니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것이 영적 싸움입니다. 이 마귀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그래서 예수 그 말씀하시잖아요. 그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떠나라고, 그 유대를 가고 사마리아를 가고 증인 땅끝까지 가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본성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좋사오니라고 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안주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영적으로는 계속 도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요한복음 12장 10절에 보면은 하여튼 대제사장이 모의를 합니다. 예수님도 죽이고 나사로도 죽이고 이제 이 타겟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풀려서 이제 놓였습니다. 그리고 다녀야 되는데 우리는 타겟이에요. 못 다니게 하고 우리를 영적으로 죽이게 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증인이 못 되게 하는 것. 그것이 마귀의 오늘날의 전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크게 본다면 국가나 어떤 커뮤니티나 단체나 이런 걸 본다면 우리 가정을 봐도 그렇고 나 개인을 벗어나서 어떻게 보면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풀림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풀림을 받은 나라고. 한국도 6.25 동란 전에 그 일제 식민지 하에 그 대대로 얼마나 못 살고 어둠의 땅이었습니까? 그런데 거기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복음을 전하고 지금 엄청난 축복이 있죠. 한국 참 잘 삽니다. 제가 이번에 가보니까요, 정말 뭐 외곽 지역도 뭐 순환도로라고 해놓고 내리는 곳마다 막 뭐 몇십 층짜리 사무실 빌딩들이 있고 고층 아파트들이 있고요. 여기 미국은 정말 여긴 촌동네예요. 여기 LA는 정말 촌동네예요. 한국에 비하면 얼마나 한국이 세련됐는지 모든 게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내부적으로 이 풀어놓지를 못하는 게 또 하나 문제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과 물질과 이런 것들을 이걸 풀어놓아서 세계를 다니게 하고 예수의 증인이 되게 돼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고 풀어놓았고 그 어둠에 있던 그 한국을 그 생명의 자리로 복음으로 옮겨놔 주셨는데 그것들이 풀리지가 않고 있어요. 그러니 자꾸 내부적으로 곪아 터지고 그런 거죠. 그런데 그것이 비단 한국만이 아니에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제 오바마 케어가 나오고 베리치 문제가 나오고 이제 뭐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의회에서 완벽하게 100% 그 사인을 하지는 않았다고 그래요. 베리치 문제가 앞으로 시행이 되면 뭐 시행이 될 예정으로 이제 하는데 더 아마 논의를 할 것 같은데 시행이 되면 2014년부터라고 그러는데 예, 내년부터죠. 그럼 3년 동안 유예 기간을 주고 뭐 벌금을 안 하면 벌금을 내고 뭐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또 그 다음 3년 후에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3년은 일단 시행을 하고 3년은 그 경고를 주고 그 벌금도 내고 그 다음 7년째부터는 형사처벌이 되나 그러는 거로 아는데요. 그건 잘 정확하게는 그렇게 좀 들었는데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되면은 곧이어 베리칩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다 형사처벌이 될 수 있고 정말 이 땅에 사는 거를 우리가 포기하고 다시 한국으로 가든지 뭐 아프리카로 가든지 선교지로 가든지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위험한 지금 상황에 있다는 겁니다. 지금 대환란의 시기가 지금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다가오고 있는데 안 믿는 사람들은 문제가 안 되죠. 그냥 받으면 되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그게 성경적으로 제가 볼 때는 저는 개인적인 견해는 분명히 받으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싸워나가야 될 것인지. 저는 그래서 기도하는 게, 하나님, 에스더의 사건에서 그 하만이 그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계획을 세웠고 장대를 달아놨고 난리를 쳤잖아요. 그런데 결국 달리는 자는 자기 자신이에요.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그 기도입니다. 에스더의 그 상황에 맞춰서 기도를 해서 이 계획을 세웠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 어떻게 뭐 바뀌어지고 없어지고, 그래서 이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도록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야만 되는데 지금 미국이 뭐냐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미국도 그 1930년 이전에 경기 대공황 전에 못 살았죠. 1차 대전 때만 해도 유럽이 강세였고 미국은 변방이었습니다. 그런데 2차 대전 이후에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이제 잘 살기 시작하고 축복을 받았는데, 그때부터 이 나라가 이 물질과 이런 것들을 안에서 더 풀어놨어야 되는데 풀어놓지 않으니까 안에서 지금 보세요. 곪아 터지잖아요. 안에서 터지기 시작하고 너무 너무 잘 먹고 너무 편하고 이런 땅이 되다 보니까 동성결혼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나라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뭐냐면 어느 나라든지 어느 가정이든지 어느 단체든지 하나님의 명령은 풀려졌으면 다니라는 거예요. 복음을 들고 열방으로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더 여기서 사실은 저는 뭐 국제정치는 모르지만 그 돈 가지고 열방을 섬기는 기독교 국가가 됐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축복하셨을까. 그 많은 전쟁의 비용, 군사 비용을 가지고, 물론 그것도 필요하죠. 싸워야 될 때는 싸워야 되겠지만 그 비용을 가지고 사람을 살리고 정말 그런 일을 했다면 미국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가 됐을 거고, 또 지금 영적으로 이렇게 곪아 터지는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이게 조금 더 작게 본다면 이거는 이제 우리 가정의 문제입니다. 나라와 우리 커뮤니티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과연 우리 가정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과연 풀려져 있는가? 아직도 우리가 뭐 재정적인 문제에 묶여 있고 그 우리 가정의 문제로만 초점을 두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그런다면 우리는 아직도 풀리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풀어졌을 때는 다니라고 하는 거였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풀어주기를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죽었던 나사로를 생명의 자리로 옮기고 풀어서 세상에 다녀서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세요. 우리가 재정에 묶이고 건강에 묶이고 병에 묶이고 이렇게 막 찌그러든 삶을 사는 것, 그거를 하나님이 기뻐하지는 않으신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저는 무슨 그 번영 신학주의를 따라가는 사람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풀어놓아 다녀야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문제들을 풀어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구하는 것이지 우리의 개인의 안위를 위해서 풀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다녀서 증인이 되게 해달라고, 풀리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는 거죠. 그런데 풀어놓을 것이 뭐냐면, 나사로가 다닐 때마다 무엇이 풀어졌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풀어졌다는 거예요. 나사로를 통해서 그 천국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풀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사람들한테. 지금 뭐 우리가 제가 또 이런 이 말씀이 녹음이 되기 때문에 조심스럽긴 하지만 이 대형교회 얘기를 한다면 이 대형교회나 이 현재 교회들의 문제는 사실은 말씀이 좋은 목사님들이나 뭐 어떤 그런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교회 바깥으로 나가질 않아요. 그 목적은 뭐냐면 그 말씀이 교회 안에 풍성해서 교회가 더 성장하고 우리 교회가 더 커지고 강해지고 그것이 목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얘기한 것은 예수님의 관점은 그게 아니에요. 나사로가 유명한 사람이 되고 돈 많이 벌고 유명세를 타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께서 어떻게 나사로에게 행하셨는지를 증인이 되고 풀어놓으라는 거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풀어놓아져서 열방으로 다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지금 받았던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들이 내 안에만 있고 이게 풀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도둑놈입니다. 아멘? 좀 심한 표현일지 몰라도, 왜냐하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그것을 나를 위해서 간직하라는 것도 있지만 그것이 나누어지라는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묶여있는 사람들, 아직 돌 안에 갇혀있는 사람들, 무덤 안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끌어내고 생명의 자리로 옮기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고 하는 것으로 쓰여지도록 하라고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먼저 우리 안에 받은 은혜들을 풀어놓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풀어놓아야 됩니다. 교회도 풀어놔야 되고 그 중요한 말씀도 풀어놔야 되지만 우리 자녀들도 풀어놓아서 세상을 다니게 해야 돼요. 그래서 얘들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이 문제들, 오늘은 이 말씀입니다. 여러 가지로 우리가 기도하겠지만 오늘은 시리아를 위해서 이제 특별히 한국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사역자들의 문제들도 기도하지만 시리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 마음이 시리아를 향해서 그 열방을 향해서 풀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뉴스는 많이 들으시죠? 무슨 그 신경가스를 해갖고 뭐 사람들이 어린이들 여자들이 많이 죽었고 뭐 이런 뭐 독재고 뭐 이런 얘기들 지금 다 듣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들었을 때 내 마음이 그 열방을 향해서 풀어졌냐는 거예요. 그 시리아를 위해서 한 번이라도 기도해봤냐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우리의 아주 구체적인 도전이라는 겁니다. 하나부터 풀어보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내 가정에 묶여있고 내 자녀에 묶여있고 내 재정의 어려움에 묶여있고 뭐 내 질병의 문제에 묶여있고 내 사업의 어려움에 묶여있고 이것이 묶여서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 풀어주시면 그 다음에 뭐 할 건가, 뭐 할 건가 라고 물으시면은 대답이 있어야 되죠. 그래, 내가 너의 기도대로 풀어주겠다. 나사로의 누이의 간청대로 그 나사로를 살려주겠다. 풀어주겠다고 했을 때 풀어주면 뭐 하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대개 보면은 풀어주는 것까지만 기도해요. 풀어달라고만 기도해요. 그 다음에 풀어준 다음에는 내가 뭐를 해야 될지를 모른다는 거죠. 그냥 그 마당, 그 무덤 앞에 뜰 안에만 있어요. 그 안에서만 enjoy를 하는 거, 그 동네에서만 다시 거기 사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다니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다니는 도전이 우리한테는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생명의 자리로 옮긴 사람들이고 무덤 뜰 안에 나와 있고 이미 열방을 향해서 나가기 시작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여기서 계속 풀려서 열방을 향해 풀려서 주님을 전하고 또 증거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오늘의 말씀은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여러분 가진 은사 풀어놓아 다니게 하십시오. 여러분 가진 재정, 건강, 여러분이 가진 여러 가지 하나님이 주신 여러 가지 은사와 축복들을 풀어놓아 다니게 하십시오. 그것이 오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들인데 이 생명의 축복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감사했습니까? 그리고 주님이 주신 이 명령, 이 선교적 명령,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놓아 다니게 하고 하나님의 은사를 풀어놓아 다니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풀어놓아 다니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풀어놓아 다니게 하고 부활의 증인으로 우리가 풀어놓아 다니게 되는 그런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